낮 시간에 여행지를 돌아다닐 때 혼자 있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<laughs> 좀 혼자 있어 봤거든요.
맞아.
음,
근데 그때 좀 많이 자유로웠어요.
어. 그쵸, 그쵸.
원래는 겁쟁이라고 생각했거든요, 스스로를.
음,
아, 근데 겁보다 자유가 더 필요했나 봐요.
음.
그때는 이겼어요, 그게.
음.
음.
하나도 안 무섭더라고요, 근데.
근데 거기 무서울 때도 없었잖아요.
<laughs>
근데 그냥 막연하게 무서웠던
맞아요, 맞아요.
음,
음,
것 같아요.
음.
제가 생각하는 저는 집단에서 원하는 것들을 불만 없이 잘 따랐던 것 같거든요.
음.
그냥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거든요.
음. 음.
그러니까 불만이 물론 있을 때도 뭔가 원활하게 해결을 해서 모두가 최대한 불만이 없는 방향으로 해서 단체로 할 수 있게끔 상황을 만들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안 따라가지는 순간들이 있었어요.
음. 음. 음.
음,
아.
아, 이거 안 따라가고 싶다.
음, 음, 음,
오.
그러면은 여행을 망칠 것 같다라는 생각. 너무 취향의 문제다 보니까
아.
음, 음.
여행은.
아, 그치, 그치.
그러니까 여행을 이렇게 가본 적이 없으니까 보통 집단에서 일어나는 일은 뭐 공연 연습이라든지 뭐 학교 워크샵이라든지 이런 거는 목표가 명확하잖아요.
어. 그치. 음.
근데 여행은 그게 아니다 보니까 이걸 따라갈 필요도 사실 없는 거예요.
어.
맞아요.
맞아.
근데 그거를 그래야 된다라는 부담이 있었나 봐요. 그
음,
음.
모두가 가고 싶어하는 곳에 가는 게 뭔가 동선도 좀 수월하고 뭐 이런
음,
음.
생각을 했나 봐요. 자연스럽게.
음.
음,
그래서 아, 왜 하기 싫지? 막 이런 생각들을 막 엄청 했던 것
음,
음.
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안 따라가기 너무 잘했다.
음.
음,
오.
왜냐면 미술관 같은 거를 많이 빈에 갔을 때는.
어.
음, 음,
어.
근데 제가 미술관을 하나 갔었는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그치. 사람마다 취향이니까. 어.
근데 저는 한국에서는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.
음,
아.
그 미술관 다니기도 많이 다녔고 막 전시 보는 거
어.
음,
좋아하고.
어.
근데 이게 사이즈가 다르잖아요.
아, 그렇지.
그 서울에서는 아무리 큰 걸 봐도 정말 하나하나 다 뜯어봐도 2시간 안에 해결이 되는데
음.
<laughs>
이거는
이건 아니야.
일주일 봐야 되거든요.
<laughs>
<laughs>
그냥 걸어 다녀, 그냥 만약에 안 보고 걸어만 다녀도 2시간이에요.
어. <laughs>
<laughs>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
음,
그러니까 호기심이 많으니까 들어는 가보고 싶은데
아, 맞아.
음.
어.
딱히 관심이 없는 파트다 보니까 금방 질려요.
어,
그 얼마나 유명하신 분이 그렸고
맞아, 맞아.
중요하지 않아.
<laughs>
그게 저한테 안 와닿더라고요.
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.
근데 그걸 소비한 걸 후회하지 않는 이유는 제가 제일 빨리 나왔거든요.
음, 음, 음.
어.
6명 중에, 안 데려가셨으니까
<laughs>
네네.
5명 중에 제가 제일 빨리 나왔는데 나와가지고 근데 또 엄청 해가 뜨거웠어요, 그때.
어.
어, 맞아. 비엔 얘기하시는 거죠?
네네네.
음,
엄청 해가 뜨거워서 그냥 그 앞에 있는 그늘이 져 있는 벤치에 그냥 앉았어요.
음,
어.
그리고 그냥 제가 느낀 거를 막 이렇게 손으로 막 이렇게 써내려 갔었거든요.
음,
어.
예술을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이렇게 지금 오랫동안 예술로 높은 가치로 인정받고 있는 이걸 보고 난 어떻게 느껴야 되지?
음.
<laughs> 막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.
어.
뭔가 왜냐면은 실제로 지금 이 저랑 동시대를 살고 있는 많은 예술가들이 이런 걸 보고 뭔가 감명을 얻어서 막
음, 음, 음,
음.
곡을 쓸 것 같고 글을 쓸 것
음, 음, 음.
음.
같은데
음.
아니야.
나는 왜...
아니더라고.
아니야, 아니야. 절대 그렇지 않아.
각 사람마다 맞아요.
포인트가 달라요.
공명하는 그 분야가 다르고 저 같은 경우에는 미술관 되게 좋아하는데 뽕피두 미술관이라고 현대미술관 있어요.
음,
파리에.
음,
거기는 저를 울리지 않았어요. 근데 파리의 오르세 미술관은 나를 울렸거든요.
오,
그 이유가 내가 좋아하는 작품들이 있어서요.
어,
모든 작품들이 다 좋을 순 없어. 그 고흐 작품도 좋았는데 영국 이번에 갔을 때 내셔널 갤러리에 유명한 해바라기 작품이 거기에 걸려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사람들은 그걸 보고 심지어 울었다는 분도 계신데 나는 거기서 해바라기는 별로 감동이 없더라고.
음,
그러니까 나한테 좋은 게 있는 거지 그걸 다 감동을 받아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걸 저도 나중에 깨닫게 됐는데 그런 느낌이었나 보다.
음, 음.
음.
거긴 내가 좋아하는 게 없는데 그걸 몇 시간 동안 다닐 이유가 없잖아.
맞아. 맞아.
그러니까 그것도 생각해보면 만약에 그걸 제가 진짜 느끼려면은 애초에 그런 것들을 좀 관심 있어
어.
음,
해서 알고 있는 지식이
음.
음,
있었으면 좀 더 즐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아는 거는 그 클림트의 키스밖에 없었어요.
음.
음,
음.
근데 사실은 대학 때쯤인가? 그때 그게 엄청 유행처럼 좋아했었어요.
음, 음,
그런 작품을.
맞아. 음.
근데 그때도 전 별로 생각 없었거든요.
음.
그렇구나. 그냥 노란색이구나.
음.
음,
뭐 이런 정도밖에 없었는데 그래도 왔는데 하나 정도는 가봐야 되지
음.
음,
않겠나 해서 제가 거기를 간 거였는데 물론 멋지죠.
음.
멋지고 진짜 성심성의껏 이 오디오 가이드도 들어가면서 보기는 봤는데 오히려 그림이 주는 생각보다 그 오디오 가이드에서 그 클림트 키스에 대해서 얘기할 때 왜 그런 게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키스는 무슨 색깔일까요?
음.
뭐 사랑은 어떤 모양일까요?
음.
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들이 있었거든요. 그냥 그런 표현들이 그냥 더 좋았어요.
아.
음,
아.
뭔가 키스를 색깔로 접근을 한다든지.
음,
음.
왜냐면 그렇게 다른 작품은 그렇게 얘기 안 했던 것 같거든요.
음,
음.
근데 그렇게 표현하는 게 좀 재밌다라고 생각했고 그 예술가들의 삶에 대한 얘기들이 좀 나오잖아요.
음. 음. 음.
이 작품을
음,
네네.
설명하기
음,
맞아요.
위해서. 그런 것들은 좀 재밌다고 느꼈던 것 같은데
맞아, 맞아.
음,
음.
그 작품 자체로 볼 때 내가 이걸 어떻게 해석하는 능력이라든지 그런 거는 아직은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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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과감하게 이제 그 다음 날은 미술관을 가지 않았어요.
잘했네. 잘했네.
스킵.
<laughs> 미술관 안 가고 모차르트 박물관을 갔어요.
어. 음. 어.
맞다, 맞다. 음,
3년 동안 살았던 그
음.
음,
집을 갔었죠.
음.
그런 게 더 재밌었어요, 그냥.
음,
오, 그래서 저도 일부러 창밖을 한번 내다보면서 여기서 무슨 생각했을까?
어.
이렇게 <laughs> 생각하면서.
음,
맞아. 내 취향이 있는 법이니까.
음,
그것도 사실 힘들었거든요.
어.
계속 그 오디오 가이드에 발맞춰 걸으면 또 2시간이에요.
음.
어.
그 좁은 공간을 2시간 봐야 돼요.